자, 오늘은 오 박사님과 함께 최근에 또 정치적인 또 이슈들 또 세간에 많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허위 증명, <laughs> 그 다음에 가짜 뉴스, 그 다음에 뭐 거짓 증언, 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야기 나와서 이 잘못된 거짓된 고백이랄까요? 또는 뉴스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그 잘못됐어, 틀렸어 라고만 말하지 말고 성경적인 어떠한 그 거짓에 대한 성경의 이해, 접근, 그 다음에 우리 현실에서 어떻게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 또 우리 교회는 이 거짓된 정보와 거짓된 이야기들을 어떻게 잘 분별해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좀.
아, 그렇죠. 이 분별이 참 중요하다, 그죠?
그렇죠. 네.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반드시 갖춰야 될 삶의 원리인 것 같아요.
오히려 예전에는 정보량이 너무 적어서 그거에 그렇게 고민하지 않았어요.
기본적인 태도인. 맞아요.
근데 지금 정보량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너무 정보가 과다하게 지금 제공되다 보니까 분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옛날에는 한편으로 그렇게 보면 좀 쉬웠어, 그죠?
그렇죠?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의 의견을 따라가면 되는 거였어. 근데 이제는
그리고 몰라도 됐었거든.
사실 그렇지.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은 게 노출되고 들어오니까 우리의 오감을 <laughs> 통해서 뭐 뉴스가 하루 종일 방영되고요.
맞아요.
예, 인터넷에 뭐 유튜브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무언가가 제공되니까.
정보의 홍수 시대, 사실 예전에는 그렇게 실감을 못 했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유튜브도 보니까 쇼트라고 있더라고. 짧은 영상들.
음, 음,
오, 그거 한번 보기 시작하니까, 오, 이 보면 30분, 막 시간이 금방금방 가는데, 몇십 초짜리가 정말 다양한 영상들, 정보를 담은 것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거야.
그쵸. 몇십 초짜리.
재밌어요.
맞아요.
예,
이게 재미있다 보면 이게 진리와 거짓과는 상관없이 일단 빠져들게 되거든요.
그렇지.
성경에서는 거짓에 대한 뭐랄까 언급 제일 많이 나오거나 중요하게 다루는 게 어딜까요?
십계명이란다. 성경 전체에 일관된 맥락을 갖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음,
그죠?
네,
근데 그 원리가 십계명으로 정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십계명으로.
그 4계명하고 9계명.
그러니까 1부터 5, 6부터 10을 놓는데 대꾸로 보면 4계명과 9계명.
우리, 네네. 네, 서로 교차해서 이제 예전에 우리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그죠?
음, 네, 네, 맞아요. 십계명에 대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4계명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리고 9계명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
예, 9계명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든요.
그 두 개가 서로 관련이 있나요?
네.
네.
그 안식일의 의미부터 한번 생각을 따져보면, 그래서 연결을 시켜보면 될 것 같은데, 안식일은 크게 성경에서 출애굽기랑 민수기인가 신명기인가 잘 모르겠다. 하여튼 거기 보면 안식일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창조를 기억하라.
그렇죠. 창조와 구원을 기억하는 것인데, 그 노동을 하지 않는 이유도 그냥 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힘으로 뭔가 내 삶을 위해 사는 일을 그만두고 이건 다 중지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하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만 기억하고 공부하고 하는 시간이 안식일의 의미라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선포, 구원을 선포한다는 거죠.
음, 음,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한다는 거죠. 안식일에. 그러니까 우린 지금 더 이상 안식일을 안 지키니까 주일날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이유도
음, 음. 그렇죠. 그 정신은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 높은 종탑을 세우고 종을 치고 같이 모여서 찬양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다 모여서 예배 드린다라고 하는 이 기본적인 태도 중에 하나가 선포하는 것, 증거하는 거죠.
음, 음.
하나님을 증거하는 행위인 거죠. 그것을 그대로 구계명으로 옮겨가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면 단순히 윤리적인 측면에서 거짓말, 남을 해하지 말라 차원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라는 거지. 예, 그렇게 그런 삶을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라. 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신다.
어떻게 보면 거짓 증거의 반대말이 진실된 말을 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는 삶이 결국엔 거짓된 삶으로 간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
이렇게 적용을 서로 연결시키면,
네, 네. 그 의로움, 정의라는 것이 왜 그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쓴 정의란 무엇인가 이름 잊어버렸다 그분.
네, 마이클 샌델.
마이클 샌델 책에도 보면 항상 애매모호해. 무엇이 정의인가를 계속 질문을 던지죠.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 사람 얘기를 보면 아닌 거 아닌 거 아닌 것만 얘기하는데 진짜 핵심이 뭔지는 잘 거기서 안 나와.
네, 네.
나는 그게 좀 아쉬웠어.
근데 하나님의 원리를 갖다가 놓으면 명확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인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이 의로운 삶이고 그 하나님의 뜻이 의가 되는 거거든.
음,
그 명확한 거예요. 거짓하지 말라는 말은 그 의를 행하라는 이야기.
그러네요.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러한 가짜뉴스나 또는 거짓된 정보들에서 어떻게 대처한다거나 분별해낼 수 있는 힘이나 이런 걸 어떻게 우리가 좀 함양 고취시킬 수 있을까 하는 거.
참 어렵다, 그죠?
왜냐면 우리가 너무 그런 데 쏠리거든요.
네.
심지어는 교회에 와서도 그런 얘기를 갖고 와버려.
그래가지고 교회가 그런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처럼 마치. 그러니까 전도를 거꾸로 하고 있어.
<laughs> 이게 또 반대로 교회에선 이런 이야기 하지 마.
<laughs> 네. 맞아요.
정치 이야기 하지 마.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가지고 딱 금해버리니까 되게 왜소해지고 축소해져, 기독교가.
예. 그러니까 마치 이게 담을 쌓든지 문을 만들어 놓고 닫아 놓고, 자, 우린 여기서 우리끼리만 놀을 테니까 들어오지 마. 우리도 니네 노는 곳으로 안 나갈게. 뭐 이런 태도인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저기 신천지 출입 금한다는 우리 스티커 붙인 거랑 똑같다고 봐요.
음, 아, 그렇지, 맞네.
그래 보면 예배당 바깥은 신천지가 더 활개쳤어.
네,
그래서 그걸 들어오지 말, 안, 아니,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 아니잖아.
맞아요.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드는 게 사명인데.
맞아요. 한편으로 보면 들어와서 바로 배워 이렇게 되면,
들어와야지. 그렇죠. 여기 와서 변화돼야지, 저 사람들이. 근데 우리는 그걸 막는데 급급해.
맞아요.
네.
이거 똑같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느 한편에 뭐 그냥 대놓고 이야기합시다. 뭐 국힘당을 선택하든 뭐 민주당을 선택하든 어느 한쪽을 지지하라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희가 얘기하는 그런 게 아니지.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닌데,
진리의 기준을 좀 가지고 그러한 것들을 하나씩 살펴볼 수 있는 좀 뭐랄까 힘이랄까? 네.
그래서 이쪽이든 저쪽이든 틀린 것은 틀렸다라고 지적해주고 바른 것은 바르다라고 칭찬해줘야 되는 게 우리가 할 일이란 말이죠.
맞아요.
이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의 본뜻인데 우리 너무 이렇게 좁혀놓고 그죠? 그렇게만 보는 것 같아요. 두려워하고 그죠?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하면 자꾸 어느 한쪽에 편을 든다라고 스스로 또는 그렇게 편드는 걸로 자꾸 오해받는 게 싫어가지고.
음. 이제 근데 다시 이쪽 문제로 또 와본다면 결국은 우리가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그 선택인데 그건 결국 내가 그 어느 한쪽의 입장이나 그 사람들을 우리가 선호한다는 것이 아니라 옳기 때문에 이게 바르기 때문에 내가 지지가 아니지 선택해 준다는 측면에서 그리스도인은 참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내가 뭐 당원이 된다거나 뭐 이런 차원은 아닌 것 같아요.
그거를 그냥 아유 저 더러워 그러고서는 발 빼고 무관심하는 게 우리의 자세는 아니라고 봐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또 예수님의 가르침하고도 그거는 맞지 않는다고 보고요. 그리고 예수님 성육신 왜 하셔? 저기 어디 위에서 다 하시지.
그러게.
<laughs> 이 낮고 천한 곳에 성탄의 의미가 그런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인카네이션이라는 게 성육신이. 그러면서 보면 어떤 게 참이고 거짓인지 분별하기 어렵다고 해서 또는 이 바닥이 그냥 진흙탕이라고 해서 도망갈 거나 외면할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속에서 진리의 기준을 끊임없이 내세워. 물론 우리도 연약하고 우리도 경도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또는 진리로 모든 것을 바라보려고 하는 노력을 포기하는 것은 예, 저는 오히려 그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아니다. 그죠?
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수많은 뭐 여론을 움직이려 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보면 뒤에다 연구소 붙여. 예? 뭐 이런 데도 연구소잖아, 연구소. 오만 데가 연구소라고 그러는데요. 그들이 뭘 <laughs> 연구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그러한 이야기들과 주장들에 대해서 옳고 그른지를 정말 자세히 살펴보고 그리고 판단해보고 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 정보의 홍수 시대에, 이게 참 중요한 말이었다. 제가 어제 성경을 보면서 요새 이제 에베소서를 다시 열심히 또 정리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안에 있는 지식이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지식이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올바르게 분별해야 되는데 그 분별하는 능력, 그 힘은 어디서 나와야 하는가 하면 그 정보의 출처는, 분별할 수 있는 정보의 출처는 무엇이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음, 음, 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바르게 분별해낼 수 있으면 그걸 가지고 판단하면 되는 거더라고.
음. 그런 면에서 어떤 분들은 또 모든 자기들의 정치적 행위를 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하는 분들도 계세요.
다른 데 있지 않더라고요. 진짜 위험한 사람들이죠.
예. 근데 우리가 그걸 보면서 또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정치나 어떤 세상의 영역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양극단으로 자꾸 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도망가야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저는 오히려 그러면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정말 하나님의 관점 또는 진리의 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도 깊이 기도하고 사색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차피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이 문제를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접근해야지 절대로 별개의 것으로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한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주체적이라고 그럴까요? 정말 하나님 중심적인, 그래서 하나님 중심적인 게 개인의 영성이나 뭐 어떠한 기독교의 어떤 교리로만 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분야, 모든 영역에 그 하나님 나라 관점을 좀 적용해가는 시도들이 우리 안에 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네.
정말 절실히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럴 때 우리가 오히려 더 깨어서 좀 분별하고 또 바른 시각을 갖는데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도 가져보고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뭐 이렇게 마감하고 다음 주에 우리 뭐 하면 좋을까요?
지금 수능 끝나고 아이들 지금 엄청
청소년들.
힘들 텐데 경쟁 이야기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 뭐 경쟁하면 또 우리 대한민국 빼놓을 수 없죠.
<laughs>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경쟁을 어떤 식으로 이해해야 하는가.
네.
또 어떻게 경쟁해야 하는가?
야, 그렇죠.
안 할 수는 없죠. 예.
안 할 수는 없죠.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근데 그 경쟁의 본질은 또 뭔지, 인간들은 왜 끊임없이 경쟁하나?
그렇죠. 그걸 우리가 성경의 원리에서 한번 바라다 봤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저도 뭐 얘기하고 싶은 게 많네요.
세상에서 찾아내 꺼내서
네. 다음 시간에는 그럼 우리가 competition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